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어, 파덴이 무조건 도와줘.
공자 일 번에서 봐, 너가. 올라가지 말고. 아. 아.
어.
나왔다. 필, 필, 피반, 피반. 하덴 피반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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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궁 피사십삼, 궁 피사십삼.
완배 피반.
방 하나 있어, 방. 나이스, 피사십삼 다운.
얘도 피반, 얘도. 맞자, 나왔는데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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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미션 성공.
그,
레드팀 승리.
안 뛰고 있었구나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랍스 할란다, 씨. 한 명 더 질렀네.
아,
미션 성공.
역으로 뺐다.
레드팀 승리.
나 라플이 더 잘 쏘는데?
인스가 마우스.
오케이, 오케이. 옹자 빼봐, 옹자 빼봐.
어, 이거 호빼, 호빼. 같이 들어왔다, 방으로. 하나 방 들어왔을 거야.
아, 이거 이렇게, 이렇게.
궁이 들어왔어, 궁, 궁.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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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일 번 폭 받았어. 아, 옹자 이렇게 하면 안 돼. 일 번에서 봐봐.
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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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미안.
쪄서 하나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지른다, 지른다. 아, 뭐. 아,
아,
질렀어, 질렀어, 옹자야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오케이. 아, 방금 탈라 있거든. 아, 잡혔어. 또 중, 중길에서 나오는 거 예상 났어.
리벤지 샷.
야, 궁필, 궁필, 궁필. 뚜깡, 궁필. 공자 빼봐. 궁필이야, 궁필.
다운.
완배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좀 네 대 박았으면 좀 죽지. 십, 이십, 이십, 이십 뭔데. 아.
리벤지 샷.
질러, 질렀다, 다운.
어,
에, 사이, 사이.
다운.
나이스.
미션 성공.
영재, 나 폭 좋았지?
어, 나이스.
나 자살폭 했거든? 필 됐거든?
나이스.
니 살짝 달았는데 죽었지. 나, 내 앞에 딱 까고 나 그냥 죽었거든.
네?
지름 말해. 이거, 아, 형, 이거 그냥 우리, 공기 역으로.
이거 폭 있는 거 조심, 폭 있는 거.
중계폭 안 맞았어, 바로 앞. 방.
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, 내가 랍 하면 이기네.
아, 프라플 했어야 되네. 하카님 지금 말린 것 같은데? 진작 했어야 돼.
잠깐, 나 이거 로 한번 뛸게.
실가스나.
실각스나.
실가스나 한 대. 나이스. 뛰어, 빼봐, 빼봐. 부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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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팅. 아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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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응, 나 일로 왔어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형, 나 일 번까지 왔다가 사운드 오 층에 놓고 왔어. 응, 디, 바로 뒤보는 거 봐. 나 방금 샷발 개 좋았어. 먼저 다, 다, 다 바뀌고 시작했는데, 세대 반. 세대 다운. 아까 형 폭 맞았다. 개구아리 둘, 개구아리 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다운이구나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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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개구아리 다운이다. 개구아리 다운이다. 아, 방 노박, 방 노박 긁어봐. 나이스. 개구, 개구 탔어, 개구 탔어.
나 필.
개구 탔어. 마차 왔어. 이거 마차 온 거야. 진짜 왔어, 이거. 개구 안, 안에 있을 수도 있어, 지금. 아, 다시 뺐나? 방으로 갔나? 개구 쭉 오는 모션이었는데. 아, 방, 마차포, 마차포, 마차포. 설 주면 안 돼, 이거. 나이스.
나이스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내 브리핑 오졌다, 이거. 진짜 다시 빼버리네. 궁 한 대.
나 개구.
아까 형 방일 것 같아.
나 궁필, 궁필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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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 방 나왔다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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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설대걸? 뭐야, 중길이네?
아, 중길이었네.
미션 실패.
아.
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. 공자 니가 봐줘야 돼.
어.
개구 있으면 말해, 내가 개구 볼게. 공자 바로.
전면인 것 같은데? 개구, 개구. 개구, 개구.
카덴 비반.
개구 낙하, 개구 낙하, 개구 낙하.
필, 카덴.
마차돌, 마차돌, 마차돌.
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옹주야, 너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뭐야, 형, 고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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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가. 깜짝 놀랐어. 아, 중길로 가겠네. 아, 맞다, 저거. 아. 야, 방이야, 방. 폭 없어?
아, 필!
아.
아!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아, 바꾸는데 여기로 오냐. 됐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이스. 스나, 스나, 궁 스나다, 궁 스나야.
아, 나 개구 있을게, 그냥. 들킨 것 같기도 한데, 있을게.
카덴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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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그때 몇이야? 이 대 육? 이 대 육.